안녕하세요. 상도성결교회 이청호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 창세기 말씀 잘 읽으셨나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은혜의 한 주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창세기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구약성경 맨 처음 나오는 이 창세기는 영어로 제네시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네시스는 첫 시작을 의미하는 기원, 발상의 뜻이 있습니다. 즉, 그 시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첫 시작, 창조와 인류의 기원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성경이 바로 이 창세기 제네시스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어로는 베레시트라고 이야기하며 그 뜻은 동일하게 처음에 또는 태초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창세기의 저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구약 성경의 첫 다섯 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것을 우리는 모세 오경이라고 부르죠. 한마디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였던 모세였습니다. 모세는 레위 족속의 후손으로 아버지 아므람과 어머니 요게벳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또한 형제로는 형 아론과 누이였던 미리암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의 이름의 뜻은 물에서 건져냄을 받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는 모든 히브리인의 남자아이를 죽이라는 이집트 왕의 명령 때문에 나일강에 버려졌지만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그를 물에서 건져내셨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아주셨습니다. 창세기에서는 크게 네 가지 사건이 그 중심을 이루게 됩니다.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입니다. 첫 번째로 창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칠 일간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첫째 날은 빛을 만드셨고, 둘째 날은 궁창을, 셋째 날은 땅과 바다, 그리고 땅의 식물들을 창조하셨고요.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셨습니다. 다섯째 날에는 물고기와 새를 창조하시고, 여섯째 날에는 땅 위의 생물과 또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창조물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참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으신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생육하고 번성하라 말씀하시며 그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타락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뱀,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이로 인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후에는 가인과 아벨을 낳았는데 이들이 장성한 이후 가인이 동생 아벨을 시기하여 죽이는 인류의 첫 살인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아벨 대신 셋을 아들로 주시는데요. 시간이 지나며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인류는 점차 번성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홍수입니다. 그렇게 사람이 많아지고 번성하여지는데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행위가 너무 악할 뿐임을 보시게 됩니다. 그리고 실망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큰 결단을 하시게 되는데요. 바로 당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받던 노아와 그 가족을 제외하고 모든 인류를 물로, 홍수로 심판하시게 됩니다. 네 번째로 바벨탑 사건입니다. 이제 홍수 심판 후 살아남은 노아와 그 가족을 통해서 인류는 다시 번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참 좋을 텐데 사람들이 그 수가 많아지고 번성하면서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자 무엇을 짓기 시작합니까? 바벨탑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였던 그들의 언어를 하나님께서 나누시고 혼잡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창세기 전반부에 나오는 네 가지 중심 사건입니다. 다음으로는 창세기에 나오는 네 명의 중요한 사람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창세기의 말씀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네 명의 사람, 네 명의 족장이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과 요셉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네 명의 족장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세워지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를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저 수많은 별들을 보라고 말씀하시며 너희의 후손을 저 별들처럼 많게 하실 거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아브라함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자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실수도 하고 또 때로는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약속들을 이루어 나갔고 마침내 백 세에 아들 이삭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 됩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백 세에 얻게 된 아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삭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그렇습니다. 모리아산의 제물로 바쳐졌던 그 아들이 바로 이삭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였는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던 아들입니다. 그리고 이삭은 성품이 참 온유하고 목축업을 했으며 평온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리브가와 자녀를 낳게 되는데요. 쌍둥이를 낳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에서와 야곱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역사는 에서가 아닌 야곱을 향하여 흘러갑니다. 야곱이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야곱의 아들이 몇 명입니까? 맞습니다. 열두 명입니다. 하나님은 이 열두 명의 아들을 통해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근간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개인적으로 편애했던 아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창세기를 이끌어가는 마지막 인물 요셉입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편애 때문에 어릴 적부터 형들의 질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늘 함께 하셨고 결국에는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십니다. 당시에 전 세계적으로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흉년이 있었는데요. 지혜로운 요셉은 이 모든 상황을 잘 준비하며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고 헤어졌던 아버지 야곱과 그의 형제들을 다시금 감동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 애굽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창세기의 네 가지 사건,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을 보았고요. 또한 네 명의 중요한 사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한 주는 창세기 이십구 장부터 오십 장까지 함께 읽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창세기를 이끌어가는 네 가지 사건과 네 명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말씀을 통해 깨닫고 또한 큰 은혜를 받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